2년 전 너희들이 우주로 사라지고 난 뒤에 우리들도 적의 존재를 느끼기 시작했지.
사람들을 죽인 벌을 지금 내려주마! 레드 이글! 옐로우 라이언!
블루 돌핀!
평화의 전사!
이곳은 아카데미아 섬, 세계에서 모인 천재들이 공부하는 과학 아카데미아 학교가 있는 곳입니다. 학생들은 공부에 열중하며 그 틈에도 우주위성 아카데미아호의 개발 프로젝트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츠키가타 켄지, 센다루이, 오무라고는 우주위성 설계도를 비웃으며 자리를 박차고 나갑니다. 셋은 Welcome to Bolt라는 메시지를 전달받고 어딘가로 이동합니다. 유스케, 조, 메구미, 타쿠지, 마리는 우주 프로젝트의 연장선인 강화 슈트 개발을 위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실험 도중 폭발 사고가 일어나지만 다행히 실험은 성공적이게 끝이 나고, 그때 의문의 비행선이 착륙하며 츠키가타 일행은 그곳에 탑승하려 하는데
月形
타쿠지와 마리는 친구들을 보호하려 몸을 날리지만 켄지의 총에 의해 사망하게 됩니다. 죽어간 둘을 뒤로하고 슬퍼하는 친구들과 이어 그 자리에 도착한 호시 박사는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2년이 지나고 드디어 스페이스 아카데미아호의 탑승자가 발표되며 메구미는 죽은 타쿠지와 마리도 같이 데려가 달라며 사진을 전달합니다.
この二人、どれだけ乗りたがってたことか。
이어 아카데미아호가 발사되고 괴전투기들에 의해 격추되며 섬에 있는 사람들까지 공격받게 됩니다. 하나의 전투기가 착륙하며 그곳에서는 2년 전에 떠났던 세 사람이 나타납니다. 우주로 떠난 그들은 무장두뇌군 볼트에 들어가 대교수 비아스의 교육을 받고 인간을 버린 모습인 닥터 캠프, 마젠다, 오브라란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2년 전의 아픔을 감추고 지구를 침범할 위협을 눈치챈 유스케 일행은 라이브맨이 되어 과거의 친구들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生きとし生けるものを守る戦士、レッドファルコン、イエローライオン、戦隊ライバー。この強化スーツ、2年前のものとは違う。
슈트를 입고 싸우지만 볼트의 강력한 공격에 주춤하기 시작합니다. 위험의 순간 랜드라이온의 등장으로 위기는 넘기지만 계속된 공격에 라이브맨의 싸움의 향방은 의문으로 남긴 채 1화는 끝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백빵TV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초수전대 라이브맨입니다. 1988년작으로 국내에는 94년 평화의 전사 라이브맨이란 이름으로 국내에 출시되었습니다. 캐릭터의 모티브가 된 것은 슈퍼전대 다섯 번째 작품 태양전대 썬발칸과 같은 동물로 매, 사자, 돌고래가 되었으며 메카와 마스크 전체의 디자인에 사용되었습니다. 슈퍼전대의 10번째 작품인 만큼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졌는데요. 첫 번째로 1호와 2호 로봇의 합체가 등장합니다. 장난감의 기술적인 어려움으로 계속 꺼려졌던 아이디어였지만 문제없다는 판단에 이르러 실현되었습니다. 당시 관계자의 이야기에 따르면 구상계획과 출시 스케줄의 사정으로 디자인 고안에 난항을 겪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아군전사의 추가 등장이 있습니다. 썬발칸을 참고하여 그런 것인지 3명의 멤버로 작품이 시작된다고 예정되어 있었지만 프로그램적으로 스케일을 끌어올리려는 판단에 의해 30화부터 타쿠지와 마리의 동생이 등장하며 2명의 멤버가 추가되어 싸워나갑니다. 또한 최초의 여성 멤버가 블루로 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다양한 메시지 전달이 있는데요. 과학 아카데미아라는 천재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과거의 학우들이 적으로 만나 싸워나가는 모습을 통해 당시 경쟁주의, 학력사회에 경종을 울린 작품입니다. 적들 또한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생명을 해하는 존재로 보여지지만 다른 면으로는 경쟁사회의 피해자의 역할로도 표현되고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스토리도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라이브맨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소개한 후레쉬맨과 맞먹을 정도로 암울한 결말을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후레쉬맨 시리즈 4탄이라는 부제로 국내 출시되었지만 앞선 작품보다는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일본에서도 2명의 멤버가 추가되기 전까지는 성인층의 지지를 많이 받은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 보여주는 경쟁, 학력주의는 현재에 와서도 우리가 느끼며 계속 진행되고 있는 문제이기에 마음 어디선가 씁쓸한 기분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